안녕하십니까. 울진군수 전창걸입니다. 경상북도 다문화가족지원센터 장헌성님의 추천으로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방금 전 들은 소리가 어떻습니까? 많이 불편하고 소음으로 느꼈었나요? 그 소리는 닥터 헬기가 이착륙할 때 나는 소리와 크기가 비슷한 바로 이 소리입니다. <laughs> 닥터 헬기는 의료 취약 지역 응급 환자의 치료와 이송을 위해 꼭 필요한 수단입니다. 울진에서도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이백삼십구 명의 응급 환자가 헬기를 통해 신속하게 이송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닥터 헬기가 이착륙할 때 발생하는 소리에 대한 민원 등으로 운영이 어렵다고 합니다. 얼마 전 울진군은 태풍 미탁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하지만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는 관심과 성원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닥터 헬기의 소리는 생명을 구하는 소리입니다. 이제는 마음으로, 관심으로, 배려로 그 소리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이 소리를 참아내는 그 순간이 누군가의 삶과 죽음을 결정하는 시간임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. 다음으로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을 이어갈 두 분을 지목하겠습니다. 울진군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김대권 대구 수성구청장님과 최형욱 부산 동구청장님, 닥터 헬기가 더 힘차게 날아오를 수 있도록 함께 해 주십시오.
마음으로 들어주세요.
조금만 참아주세요.
생명을 위해 날아오릅니다.
닥터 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.